예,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1장 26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280페이지입니다. 구약 280페이지 신명기 11장 26절에서 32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오늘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쫓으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얻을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 너는 그리심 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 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편 곧 해지는 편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얻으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얻어 거기 거할지라. 내가 오늘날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아멘. 네. 맨 끝절에 보면 내가 오늘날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청종하고 순종하지만 이 법도와 규례도 지켜야만이 복을 얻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우리 암송했던 모든 형제들은 법도와 규례에 대해서 너무 자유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음 주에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축복의 산과 저주의 산 22절 3절에 보면은 내가 오늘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하셨어요. 들으면은 명령을 듣는다는 것은 곧 순종하는 것이죠. 예, 부모님이 말씀을 하셔도 우리가 그 말씀을 청종해 들으면 분명히 순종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은 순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곳에는 그리심산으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얻을 땅으로 널 인도하여 들일 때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하고 말씀하셨는데, 이 그리심산이란 그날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광야를 40년을 갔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이끄는 요단 저편 곳에 이르렀을 때 그들이 가면서도 그랬지만 반역을 많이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넘어져서 광야에서 넘어져가지고 애굽으로 돌아가서 고깃가마 곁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런 그런 어리석은 소리도 하면서 영적 간음도 하고, 원망도 하고 또 하나님을 자꾸 시험했어요. 이러다가 다른 신을 섬기게 되는 자도 많이 있습니다. 마음은 모세와 함께 무리에 갔을지라도 마음이 세상 것을 바라보고 있으면 애굽신을 섬기는 거예요.
아멘.
애굽에 미련이 있으면 애굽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은 마음으로부터 믿으니까요. 꼭 가서 다른 신을 모시는 회당에 가서 절을 하고 해야만이 아니고 마음에, 예를 들어서 탐심을 많이 가진 자도 우상숭배라고 그랬어요. 에베소서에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곧 에발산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청종한 여호수아 및 12 두령들과 또 믿는 민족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모세를 명하여서 너는 가서 여호수아, 이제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인도했죠. 이렇게 가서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라. 끝까지 믿고 지켜왔으니까. 그래서 그대로 시행을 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가서 그들에게 축복을 선포하였고, 또 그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이라 불리었고, 일찍부터 이 지역에서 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어요. 무리가 모이면은, 두세 사람이 모이면은 장소가 있어야만이 믿고 그곳에 다 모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안식일을 예배를 드리죠. 그러면은 아, 예배당이 어디다 해서 함께 모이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이 두세 사람의 사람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모인 것은 나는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지만 자꾸 무리가 흩어지는 걸 하나님은 절대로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흩어지면 자주 이렇게 흩어지게 돼요. 그래서 신약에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나서는 이제 그들이 함께 예수님의 부활하고 승천하시고 나서 예루살렘에 산으로 가는 길이 예루살렘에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그래서 그곳으로 다 모여들었습니다. 가서 그 마가의 다락방에 들어가니까 거기가 가장 안식일에 가기 가까운 길에 그로 모였더니 여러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 모이는 곳이라는 게 그렇게 인식이 되어야만 돼요. 예. 그런데 모여 있으니까 거기가 12사도가 다 모이고 또 마리아, 예수 어머니 마리아와 그 형제들 또 그 외 여러 사람이 120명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함께 모여서 간절히 기도할 때, 즉 암송하고 묵상할 때, 그때 오순절까지 계속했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불의 혀같이 갈라진 성령이 내려와서 각 사람에게 임하였더니 그들이 다 다른 방언으로, 즉 어떤 사람은 마태복음, 어떤 사람은 시편, 이렇게 각자 영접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낭송을 했어요. 암송한 말씀을 낭송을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신을 받고 성령을 받고, 그냥 우리가 비둘기 같은 성령은 우리가 암송하고 얼마 있으면 세례를 받으면 보내십니다마는 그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고도 끝까지, 아까도 찬송에 그랬죠. 끝까지 인내를 못하면은 빼앗기게 되고 도리어 예수를 못 박는 자 되는 것입니다. 두 번 못 박는 자. 그렇지만 이 부활의 성령, 오순절 강림 성령을 받은 이런 사람들은 오늘 말씀하신 그리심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에서 제일 가까운 게 오순절 다락방이에요. 주의 이름으로 모인 곳, 뭐 십자가가 막 새겨지고 이 교회 형태가 있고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건 상관이 없고 오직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곳이 바로 그리심산이라. 거기 가서는 축복을 해서 여호수아가 꼭 그곳에 가서 축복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그리심산은 가장 오늘날 제가 아는 것으로는 우리 교회가 그리심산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갈릴리 교회 모임이 그리심산에서 예배드리는 자들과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예. 또한 에발산은 벌거벗은 민둥산을 에발산이라고 해요. 옛날에 우리 한 50년도, 60년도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기차 타고 쭉 우리나라 가다 보면 전남에서 서울까지 올 때 보면 산이 다 벌거벗었어요. 기차 타고 오매다 보면은 옛날에 완행열차 타고 오다 보면 오래도 오죠. 근데 어쩌면 그렇게 산이 다 민둥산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가서 이제 어떤 분이 우리 중학교 이상 모든 사람들 누구든지 군인들까지가 산에 가서 나무를 심겠죠. 그래갖고 지금은 우리가 어디를 가든 나무가 우거진 산을, 아름다운 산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심령에 이 나무와 푸르른 열매 맺는 나무와 씨 맺는 채소와 각자 있어야 우리가 그리심산이에요. 각 사람이. 이 에발산은 민둥산, 말씀이 없는 벌거벗은 심령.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다른 신을 모시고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신 아니면 무조건 다른 신이 있어요. 내가 모태에서부터 죄악 중에 이 죄의 권능은 바로 옛 마귀요, 옛 뱀이요 사탄. 이것이 우리 심령에 태어날 때 가지고 나와요.
믿습니까?
아멘.
네. 혹시 모르면 믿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안 계시면 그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네. 그 원수 따라 가게 돼 있어요. 이와를 미혹한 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거든요. 내 마음에 타고 들어오는 생각들이. 그런데 이렇게 그 민둥산이 말씀 없는 무리가 민둥산 에발산이라고 합니다. 예. 의의 흰옷을 아까 우리 전도사님 찬송가 잘 골라주셨어요. 끝까지 흰옷을 입은 자는 영생을 얻어요. 예. 이 흰옷이 바로 우리가 우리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한다는 표시입니다. 우리가 두루마리 말씀이 흰옷인데 이 말씀을 갖지 않은 즉 가장 사마리아에서 높은 산이지만 민둥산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 불순종하는 에발산에 가서 저주를 분명히 선포했습니다. 우리는 그런 곳을 들어가서 우리가 선포할 자리를 내주지 않죠. 현재까지는. 그렇지만 때가 돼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때는 전 담대히 할 것입니다. 저뿐 아니라 말씀에 장성한 자는 담대히 선악을 분별해서 그 말씀으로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임으로 어디를 청할 때는 반드시 그걸 해요. 그러니까 믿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어디 6년, 7년을 다녔어도 나중에 결국은 쓰다 그래서 안 받아들였어요. 조금 하다 말아버리더라고요. 그런데 이러한 민둥산이 세계적으로 너무나 많습니다. 에발산이요. 그래서 우리는 더욱 힘써서 우리가 땅을 밟아야 돼. 인간의 심령을 전도로서. 그리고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계시록 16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개구리 같은 새 영이 용의 입과 짐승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짐승의 입과 또 거짓 선지자 용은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에요. 또 거짓 선지자 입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게 하나님이라고 세상에 마귀의 형상을 보이면서 말하는데 그것이 미혹의 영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넘어가게 됐습니다. 아까 우리 권사님 기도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암송하고 시인해서 이 신이 여호와 하나님의 예수라고 시인하지 않은 영마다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하고 요한일서에 사도 요한이 하나님께 성령을 받아서 선포한 말씀을 아까 기도하셨죠. 우리는 하나님의 진실, 진리만을 우리는 선포하고 기도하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이, 이 백성을 저희는 귀신의, 이걸 총 합쳐서 귀신의 영이라 해요. 그러면 우리는 세상에서는 약간 이상하고 삥 이렇게 이상하게 찌르고 약간 이상한 사람만 귀신 들렸다고 그래요. 근데 아닙니다. 말씀을 갖지 않은 인간의 생각, 화나고 분나고 탐심, 뭐 미움, 시기, 분쟁, 이게 다 귀신의 영이 주장하는 것입니다. 네. 우리 나부터도 누가 뭐 정말 억울하게 하고 우리 아들이 나를 대든다면 나중에 가서는 못 참다 화가 나요. 그때는 내가 진 거예요. 귀신한테. 순간이라도. 네. 그러면 빨리 기도하자 알니까. 네가 사자 독사를 밟으라고 했지 않냐면 얼른 깨어서 기도하면 예수님 오셔서 밟아요. 내 마음에 사자 독사를 분내는 거, 화내는 거. 그러면 싹 가라앉고 부끄럽고 은혜의 눈물이 나와. 하나님 주여, 나는 죄인이로습니다. 예. 그래서 두 사람이 올라가서 성전 올라가 기도할 때 한 사람은 자기의 자랑할 것이 너무 많았어. 예. 매일 안식도 잘 지키고 뭐 일에 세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도 잘 내고 다 하고 자랑만 하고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나이다. 근데 세리는 가슴을 치면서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다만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사람은 암송을 아주 많이 해갖고 뭐라고 하는 게 구할 것이 없는 거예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니 내가 네 모든 걸 책임지리라 했더니 하나님 말씀에. 그래서 걱정이 안 돼. 구할 것은 오직 하나님 다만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아멘.
혹시 내가 또 가다 넘어져도 나를 버리지 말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여 주옵소서. 언약하신 말씀대로 하시옵소서. 아, 이 기도가 우리가 될 기도라는 걸 암송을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런 영들이 귀신영인데 그들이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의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전능하신 이의 큰 날이 지금입니다. 근데 앞으로 더 할 수도 있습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그러면 막 세계 이상한 3차 대전 막 사람들은 그렇게 풀어요. 계시록 하지도 못하면서. 근데 지금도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넘겨주고 합니다. 예. 말씀 암송하라고 그러면 우리 막 넘겨줘요. 우리를. 이상한 걸 한다고 그러고. 예. 뭐가 이상합니까? 예. 저기 옛날에 어떤 분이 제가 초신자 때 이제 암송하는 선생님이 야고보서를 하라고 줬어요. 어느 어느 교회 전도사, 지금 신학을 다니는데 전도사를 하실 분이에요. 그 사람이 가서 자기 교회 가서 권사님들이랑 모두에게 아, 그분이 가니까 야고보서 하라고 그랬다. 그러니까 거기 이단이니까 하지 말라 그랬어요. 전도사님이랑 목사님이랑.
그 얘기를 들으시고 그분이, 아니 그러면 야고보서가 하나님 말씀이 아니면 뭐가 하나님 나라냐고. 어떻게 야고보서가 이단이야? 그 말을 한 그 사람이 이단이지. 그렇죠? 예. 오직 기록한 말씀밖에 넘어가지 말라고 해도 얼마나 이 시대가 성경에 무식하면 그런 말을 하겠습니까? 예. 우리는 정말로 저희가 주의 법을 지키지 않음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저 첫사랑 때 20년을 울었습니다. 지금은 좀 많이, 좀 첫사랑이 조금 덜해서 그 눈물이 좀 가셨어요. 근데 정말로 눈물이 나와요. 왜? 너무나 영혼들이 불쌍해서. 예. 이렇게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고. 그 저주를 예수님의 심장이 되어 살면서 저주를 선포할 때 뼈가 꺾이고 왜 눈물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 눈물이 흐를 만큼 아픔이 없다면 어찌 인생을 불쌍히 여기고 전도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그러므로 그들을 모아서 1년이면 이 적그리스도 선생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아셨죠? 예. 눈만 뜨면 1년만 지나면 곧 나오고 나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벌거벗고, 아까도 말했지만 흰옷을 지키는 자, 자기 옷. 하나님의 말씀의 두루마리를 우리가 입어야만 돼요. 그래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자기의 수치를 보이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흰옷을, 의의 흰옷을 입어야 한다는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거짓 선자의 지도자가 왕들, 성경 왕이라고 칭했어요. 뭐 백성들이 왕처럼 모시니까요. 그렇죠? 예, 왕처럼 모셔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복음을 전하다가 사마리아로 통행하여 있는데 그때 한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 여인과 담소 중에 그 여인이 예수께 말하기를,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하자 예수께서 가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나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아니니라. 하나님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신령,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이곳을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우리 무리 외에도 또 곳곳에 이렇게 오직 암송한 두루마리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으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고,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소망을 두는 이런 예배를 하나님이 찾으시라. 장소가 상관이 없습니다. 이 산에서도 말고 또 예루살렘, 즉 솔로몬이 46년 동안 건사하게 만든 지은 그 예루살렘 성전도 말고 오직 그날에 초초하고 참으로 초라했던 사람들이 멸시했던 그 유대인들 말씀을 암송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인 곳, 그곳이 진정한 그리심산이요 신령과 진정으로만 예배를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아멘.
오늘날 우리 갈릴교회 이곳 지금 오늘도 그리심산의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그래서 찾는 이가 적습니다. 실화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실화가 되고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좁고 협착한 길을 지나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3일길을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제 그날의 요나의 뱃속에, 요나가 3일길을 뱃속에서 얼마나 갑갑하고 힘들겠습니까? 그러나 3일이 되면 개안이 차면 그를 토해냈습니다. 하나님이. 예, 물고기 뱃속에서 그와 같이 예수님도 3일길을 가시다가 3일 후에 부활하셨고 우리도 이제 3일길이 많이 남지 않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우리에게 온전히 이 무리가 씨앗이 돼서 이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예.
본문 말씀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오늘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쫓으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얻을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편 곧 해지는 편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성소기 나무 곁의 아라바에 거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얻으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얻어 거기 거할지라. 내가 오늘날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네, 이제 끝으로 계시록 18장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계시록 18장 1절에서 8절까지 신약 417쪽입니다. 이곳이 바로 또한 에발산이에요. 계시록 18장 1절에서 8절까지요. 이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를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이 그 사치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니라. 아멘. 이렇게 화려하고 큰 바벨론 교회가, 예, 다 귀신의 영과 각종 더러운 영이 너무 다 거기가 다 그렇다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왕들이 치부하며 온 세상에 많은 재물 있는 사람, 권세 있는 사람은 다 모입니다. 치부하고 재물과 그 권세를 다 인정하고 세상에서는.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니 하나님은 그의 불우한 일을 기억하신다. 근데 이게 왜 계시록을 18장에 써졌죠? 왜 13장에 써졌고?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성경대로 이 지구를 이루어 나가시기 때문에 계시록 18장은 이미 이루어졌고 아까 말한 16장도 이루어졌고 13장의 짐승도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권능을 보좌를 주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근데 그들은 진리의 구원을 받지 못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하고 진리보다 불의를 더 좋아하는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셨죠?
아멘.
예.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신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그 말씀을 날마다 묵상과 기도와 찬송 드림으로 하나님을 앙망하게 하여 주시고 감히 알지도 듣지도 못하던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이 세상은 깨닫지도 못하고 전파되지도 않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여 주시오며 그 무궁하시고 지극히 크신 은혜와 사랑을 뭘로 말할 수가 있겠사옵나이까. 다만 하나님이 값없이 아무 연고도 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버지의 십자가의 은혜로 이 말씀을 주시고 이 시대에 우리를 일꾼으로 삼으셨사오며 행여 힘든 일 쓴 잔을 마실 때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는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하셨사오며 핍박하고 힘들고 지칠 때 더욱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를 드리고 묵상을 드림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의 문을 열어줘서 더 기쁨으로 응답하시고 진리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배웠사오니 우리로 하여금 더 깨어 기도하고 또 우리 연약하오니 하나님의 속히 깨어서 이 모든 일을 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